성우. 성우의 개념은 라디오 방송에서처럼 얼굴은 보이지 않고 목소리만으로 연기하는 배우를 말한다. 이처럼 성우라는 직업의 탄생은 라디오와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다. 초창기의 성우들은 대개 연극에서 활동하던 연극배우나 영화배우들이었다고 한다. 그 과정에서 라디오 매체가 확산되면서 라디오 드라마에 필요한 수요가 급증했다. 기존의 연기자 이외에 목소리만 전문적으로 하게 될 목소리 배우가 필요하게 되었다. 이것이 하나의 직업으로 탄생하게 된 배경 아닌 배경이다. 성우라는 독특한 직업적 성격은 그 형태는 다르지만 각 나라마다 존재한다. 하지만 특히 우리나라와 일본이 갖는 성우의 의미는 여타의 나라들보다는 조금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다. 예를 든다면 미국은 성우를 지칭할 때 Voice Talent라고 한다. 우리나라는 Voice Actor라고 부르는 것에서 그 차이를 볼 수 있다. 재능과 소질은 연기자와는 분명 차이가 있는 것이다.